보험사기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보험료 인상 부담 반영은? 판결문에서 법원이 피고인의 사기 행위가 보험사 재정 건전성에 미친 영향을 양형 이유로 어떻게 제시했는지 확인해야 하며, 보험료 인상으로 이어질 예상 피해액 산정 근거가 감정서나 내부 분석 보고서에 기반했는지 검토하고 대법원 양형 기준표 및 유사 판례에서 사회적 비용 전가 요소가 가중사유로 일관되게 반영됐는지 대조해야 합니다. 보험료 인상 예상 부담이 형량 결정에 지나치게 과소 반영되었거나 반대로 과도하게 확대 해석된 것으로 보이면 항소를 통해 상급심에 해당 가중 요소의 구체적 재검토를 요청할 수 있으며, 피고인 측은 보험금 반환 계획서, 피해자 합의서, 반성문을 보강 제출해 부담 전가 책임 경감을 주장하고, 피해자 측은 보험사 내부 수지 분석 자료, 가입자 부담 변화 예측 보고서를 체계적으로 보강 제출해 사회적 비용 전가 고려의 적정성을 강조함으로써 공정하고 투명한 사법 절차를 확보해야 합니다.